혹시 요즘 병원에서 혈압이 조금 높다고 들으셨나요? 집에서는 괜찮은 것 같은데 병원만 가면 숫자가 올라가서 괜히 마음이 불안해지진 않으셨나요? 이 정도 나이에 이 정도 혈압은 다 그렇다는 말을 듣고 그냥 넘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? 하지만 고혈압은 아프다고 신호를 보내지 않습니다. 조용히, 아주 천천히 몸을 망가뜨립니다. 눈에 띄는 증상이 없어서 괜찮다고 느끼는 사이 혈관은 점점 딱딱해지고 심장은 더 큰 힘을 쓰게 됩니다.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럼증, 가슴 답답함, 심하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실제로 60대 이후 심혈관 질환의 가장 큰 공통점은 고혈압이 있었지만 관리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. 의사들이 고혈압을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정말 자주 듣습니다. 약 먹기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한다고 해서 미루고 있어요. 혈압약 먹으면 몸이 더 약해지는 것 같아요. 검사할 땐 높게 나왔는데 집에서는 괜찮던데요. 이런 생각 충분히 이해됩니다. 저도 현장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같은 고민을 반복해서 들었습니다. 그리고 그분들 대부분은 고혈압 자체보다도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몰라서 더 불안해하셨습니다. 오늘 이야기는 무섭게 겁을 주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. 약을 무조건 먹으라는 이야기도 아닙니다. 지금 이 나이에, 지금 이 몸 상태에서 고혈압을 어떻게 다루면 좋은지 일상 속에서 현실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차분히 말씀드리려 합니다. 70대 초반의 김어르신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분은 몇 년 전부터 혈압이 조금 높다는 말을 들었지만 특별한 증상이 없어서 신경 쓰지 않으셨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가끔 어지러웠지만 잠을 잘 못 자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습니다. 혈압을 낮춘다고 소금만 무조건 줄이고 밥도 제대로 안 드셨습니다. 그러다 보니 기운은 더 없고 다리는 쉽게 후들거렸습니다. 운동도 혈압 오를까봐 겁나서 거의 안 하셨습니다. 결정적인 계기는 어느 날 아침이었습니다. 세수하다가 순간적으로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중심을 잃고 주저앉으신 겁니다. 큰 사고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그때 처음으로 이거 그냥 넘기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셨습니다. 고혈압의 진짜 문제는 숫자 그 자체가 아닙니다. 혈압이 높아졌다는 건 혈관이 예전처럼 부드럽지 않다는 신호입니다. 마치 오래된 고무호스가 딱딱해져서 물이 잘 안 통하는 것과 비슷합니다. 물이 잘 안 나가니 더 세게 밀어내야 하고 그만큼 압력이 올라가는 겁니다. 여기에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변화들이 겹칩니다. 혈관 탄력은 줄고 근육량은 감소하고 움직임은 줄어듭니다.
짠 음식, 부족한 수분, 스트레스, 수면 부족까지 더해지면 혈압은 쉽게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. 중요한 건 이 모든 것이 한 번에 해결되는 문제는 아니라는 점입니다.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생활 속 작은 습관 몇 가지만 바꿔도 혈압은 충분히 안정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 의외로 많은 분들이 고혈압 관리라고 하면 무조건 짜게 먹지 말아야 한다, 운동하면 안 된다, 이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합니다. 하지만 오히려 이런 방식이 혈압 관리를 더 어렵게 만들기도 합니다. 첫 번째로 정말 중요한 건 물입니다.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집니다. 물을 적게 마시면 혈액은 끈적해지고 혈관 안 흐름이 나빠집니다. 그럼 혈압은 더 올라갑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컵, 식사 전후로 조금씩, 저녁 늦게 한꺼번에 마시는 게 아니라 나눠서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단, 심장이나 신장 질환으로 수분 제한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. 이 부분 정말 중요합니다. 두 번째는 움직임입니다. 격한 운동이 아니라 혈관을 깨우는 움직임이면 충분합니다. 의자에 앉아서 발목을 천천히 돌리고 종아리를 가볍게 주물러주고 하루에 2030분 정도 숨이 차지 않을 만큼만 걷는 것. 이 정도만 해도 혈압은 훨씬 안정적으로 반응합니다. 운동하면 혈압 더 오르는 거 아니냐고 묻는 분들 많습니다. 하지만 가벼운 움직임은 오히려 혈관을 이완시켜줍니다. 다만 숨이 가쁘거나 가슴이 답답하면 즉시 쉬셔야 합니다. 세 번째는 짠맛보다 중요한 균형입니다. 무조건 싱겁게만 먹다 보면 입맛이 떨어지고 단백질 섭취가 줄어듭니다. 그러면 근육이 빠지고 기초 체력이 떨어져서 혈압 조절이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국물은 조금 줄이되 단백질과 채소는 충분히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시는 습관이 혈압 안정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. 김 어르신도 이 세 가지만 차분히 실천하셨습니다. 약을 갑자기 끄는 것도 아니고 무리한 운동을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. 물을 조금 더 챙겨 마시고 아침마다 동네 한 바퀴를 천천히 걸었고 식사를 거르지 않았습니다. 몇 주가 지나자 아침에 느끼던 머리 무거움이 줄었고 어지럼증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. 무엇보다 내 몸을 내가 관리하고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다고 하셨습니다. 잠도 조금 더 깊어졌고 하루가 훨씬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. 물론 모든 분에게 똑같이 적용되지는 않습니다. 이미 약을 복용 중인 분, 심장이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, 혈압 변동이 큰 분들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하면서 조절해야 합니다.
이 영상은 치료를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관리 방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드리기 위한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. 고혈압은 나이 탓으로 포기해야 할 문제가 아닙니다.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히 함께 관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상태입니다. 오늘 밤 물 한 컵, 내일 아침 짧은 산책, 다음 식사에서 천천히 먹는 습관. 이것만으로도 혈압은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건강을 지켜오신 것처럼 앞으로의 시간도 충분히 잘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길 바라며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